오, 쌤! 형용사보다 부사가 헷갈리고 어려운 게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상한 나라의 영문법에서 그것을 아주 쉽게 알려드립니다. Send the lecture. 얘들아 안녕, 반가워, 문쌤이야. 자, 그러면 어, 일단 지난 시간에 그 형용사 파트까지 우리가 공부를 했지. 이번에는 부사. 부자가 무슨 무슨 뜻이라고? 도울부 요런 뜻이야. 도와주는 부사. 요걸 알아보자. 부사는 뭘 수식한다고? 동사, 형용사, 다른 부사. 요거 수식한다는 거 기억나지? 그 다음에 요건 따로 문장 전체 수식하는 경우도 있었다. 이건 독립적인 거야. 이해됐지? 어렵지 않아. 자, 그래서 대부분의 부사는 형용사에 ly를 붙인 형태다. 뭐 이렇게 나왔는데 한번 보자. We saw the numbers on the screen clearly. 자, 우리는 그 화면 속에, 화면 위에 그 숫자들을 우리는 봤다. 화면 위에 숫자들을 봤지. 어떻게 봤어? 어, 분명하게. 그지? 분명하게 봤다는 거야. 그래서 동사를 더 확실하게 얘기해 주지. 이게 부사의 역할. 동사 수식한 거 보이지? 이해됐어? 그러니까 부사라고, 어, 부사라고 얘기해. 얘가. 이해됐지? 그런데 대부분은 형용사 ly 붙인 형태다 이렇게 나와 있긴 한데 어, 여기 팁으로 바로 좀 넘어가 볼게. ly로 끝나지만 형용사인 단어도 보이지. 그지? 자, 그래서 이거 원리는 이런 거야. 자, 너네 팔품사 외울 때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요렇게 하지. 명, 대, 동, 형, 부 요런 순서로 외운다고. 그지? 전접감 이렇게 외운다고. 이 순서대로 외워놔. 이해됐어? 중요도 순서야 이게. 그치? 명사나 대명사가 제일 중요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형용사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파생돼서 또 부사로 넘어가는 거야. 이해됐어? 그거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명사에 ly 붙이면 뭐? 이건 형용사가 되고. 이해됐어? 형용사에 형용사에 ly 붙이면 이건 뭐? 부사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해됐지? 자, 그러니까 love, 사랑이지. lovely, 그치? 사랑스러운. 어, 옛날에 내가 별명이 lovely 문쌤이었는데. 오, 선생님, 선생님 입으로 그런 말 하시는 겁니까? <laughs> 미안해, 민서가. 그런데 뭐 그런, 그런 때가 있었어. <laughs> 어, 알겠습니다. 좀 그렇습니다, 근데. 아, 알았어. 자, 그 다음에 friendly. 자, 그래서 friend가 친구지? 그러니까 친구 같은, 그러니까 friendly, 친절한, 친근한, 이렇게 되는 거야. lone, 그치? 어, lone이라는 건 그 역시 외로운 건데, lonely, 외로운, 이렇게 되는 거고.
어, 근데 사실 lone은, lone 자체도 어, 이제 혼자인 이런 뜻이거든. Solitary 뭐 이런 얘기야. 근데 lonely, I'm Mister Lonely. 이래서 lonely를 좀 더 이렇게 어, 자주 쓰지. 오케이? 음, 그래서 그 뭐야 좀 그 일반적으로 어, 그 명사 뒤에서 이렇게 서술적 용법으로 어, lonely는 쓰고 lone이란 건 명사 앞에서 한정적 용법으로 좀 써. 이해됐지? Lone 이런 것도 있어. 오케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lone traveler. 뭐 이게 뭐야? 어, 요게 여행자지? 아이고, L을 하나 더 썼네 내가. Traveler. 미안해. <laughs> 자, 헷갈렸어 나도. 자, 그래서 a lone traveler. 그러니까 혼자 여행하는 사람, 그치? 혼자 여행하는 사람은 뭐 예를 들어서 어, was seen walking down the street. 자, 그래서 그 뭐 보였다, 그치? 뭐 길 아래를 걸어가는 걸 보였, 걸어가는 게 보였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이해됐니? 어쨌든 어, lonely, 요거 외로운 요런 얘기야. 그 다음에 costly, 그지? 비싼. Cost가 비용이지? 비용이 많이 드는 이런 얘기야. 이해됐어? 어쨌든 요런 것들이 어, 요거는 뭐 명사에 ly 붙인 건 아니지만 어, 일반적으로 그 명사에 ly 붙이면 형용사가 된다. 요거는 좀 따로 알아두고, 이해됐지? 뭐 cost는 맞, 맞고 명, 아, 요거 로, lonely 요거는 따로 알아두고, 미안해. 자, 그 다음에 어, 지금 누구랑 인사하느라고 조금 어, 그 강의가 매끄럽지가 않았어. <laughs> 오늘 조금 강의가 어, 그 주, 어, 중단되는 경우가 좀 있었어. 자, 그 다음에 갈게. 형용사 부사 형태가 같은 단어도 있대. 자, 한번 볼게. 어, 요거도 조금 중요하지. 오케이? 이거 세, 생각보다 굉장히 좀 중요하다. 그래서 fast, 빠른 형용사도 되고 빨리라는 부사도 돼. 계속 그 확인만 할게. Early, 이른, early morning, 그치? 이른 아침, 이르게, 뭐 I get up early in the morning. 나 아침에 일찍, 이런 뜻이지? 일찍 일어난다. 그치? Late은 늦은 이런 뜻도 있고 늦게라는 뜻도 있고, 그치? High는 높은도 되고 높게도 되고 형용사 부사 다 된다고. Hard. 야, 이거 hard 좀 잘, <laughs> 제발 좀 잘 외워라. 이거 아직도 요 뜻, 어? 모르는 애들 많아. 요걸 모르든가 이걸 모르든가. <laughs> 알겠지? 자, 그래서
어, 선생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저 이거 구별 잘 못했는데 말입니다.
아, 그래, 민서가. 이젠 잘 해보자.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hard, 힘, hard, 힘든, 단단한, 딱딱한 이런 얘기지. 그런데 부사 열심히, 뭐 예를 들어서 study hard 그러면 열심히 공부해라 이런 얘기잖아. 이해됐어? 그 다음에 enough, 충분한 또는 충분히, 이것도 많이 나오는 거지. 어, pretty, 그치? Pretty는 그치? She is a pretty girl. 그녀는 예쁜 소녀이다. 이럴 땐 형용사, 그치?
뭐 that is, uh, that is pretty expensive. 그러면 아 저거 어? 너무 비싸. 꽤 비싸. 상당히 비싸. 뭐 이런 얘기지. 그럴 때는 꽤 상당히. 이거 부사 모르는 애들 많고. 이해됐어? 요 정도. 예쁘는 웬만하면 다 알아. 그지? 한번 보자 이제 예문. My family sometimes. 나의 가족은 가끔 즐긴다. 뭐를? Watching a late night movie. 그치? 그러니까 어, late night movie. 오, 이거 좋은 표현이네. 그치? 심야 영화, 늦은 밤의 영화. 이거를 보는 걸 즐긴다. 이런 이야기야. 이해됐어? 그러니까 늦은 밤. 요렇게 됐지? 음, 형용사. 그 다음에 why do you go home so late? 왜 너는, 그치? 왜 너는, 응? 집에 가니? 그렇게 늦게. 그치? 됐어. 그러니까 늦게 이렇게 되지? 되니? 자, 그래서 이때는 부사. 똑같은 late이라도 늦은, 요거는 뭐라고? 늦은 밤의 영화. 이러니까 심야 영화 요거고, 요거는 늦게 요렇게 됐지? 요거 잘 알아두자. 그 다음에 ly 붙이면 뜻이 달라지는 부사가 있대. 그런 것도 한번 보자. 방금 여기에서 조금 공부했어. Hard, 이거는 힘든, 단단한 이런 뜻이었는데, 어, 또는 부사론 열심히란 뜻이었는데 hardly로 바꿔보니까 ly 붙이니까 거의 뭐뭐 않다. 이런 부정어로 바뀌지. 되게 중요하다. 오케이? 여기 되게 중요해 이거. 오케이? 그 다음에 late, 늦은, 늦게란 뜻이 있는데 lately 이러면 최근에 이런 이야기고, near, 가까운 또는 가까이, 근처에 이런 형용사 부사가 있는데 nearly 그러면 거의. 이거는 뭐랑 마찬가지냐면 almost랑 마찬가지야. 이해됐어? 그 다음에 close, 가까운, 가까이 형용사 부사 다 되는데 closely 그럼 주의 깊게 또는 면밀하게 <clears throat> 이런 것도 좀 알아두면 좋겠다. 응? 그 다음에 high, 높은, 높게라 그러는데 highly, 매우 상당히. 자, 요거 수준을 조금 높여보면 이것도 어, 그 높이라는 뜻이 있어. 응? 높이, 그치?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그 뭐 일은 어, 매우 높이 평가된다 이럴 때 어, that is highly valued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겠지. 오케이? 뭐 그래서 that work is, 아, 좀 쓸 데가 마땅치가 않아서 음, 어, 좀 일단 얘기로 <laughs> 얘기로 할게. 미안해. 자, 그래서 아, 그 적어줄까 그래도 어, 예를 들어서 음, I'm 음, I am highly optimistic 음, about that. 요 정도로 내가 얘기를 해줄게. 나는 어 요거 사실 요거는 very, 응? 몹시, 매우, 요거나 마찬가지거든. highly. 어, L을 빼먹었네. 오늘 어, 조금 막 강의 중간에 뭐 끊어지는 경우도 있어서 조금 내가 어, 마음이 안정이 안 돼 있다 지금. <laughs> 자, 그래서 어, 나는 매우 낙관적이다. 이런 매우란 뜻도 되고, 그지? 여기 매우 상당히 이런 뜻도 되고, 어, 또는 음, 아까 내가 얘기한 that work is 어, highly valued. 자, 그래서 그 일은 응? 매우 아, 매우가 아니고 높이 평가된다. 높이로 처리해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해됐어? 그런데 시험에 굳이 아, 요거 얘기를 하는 이유는 시험에 나오면 굳이 이거를 구별해서 냈다 이럴 때는 어, 요 높게랑, 그지? 요거랑 매우 상당히랑 구별하란 얘기. 요거 두 개 구별하란 얘기. 교재만 봐서 요거 어려워. 그러니까 나처럼 이렇게 강의해 주는 사람이 얘기해 줄 때 잘 봐두면 편안하게 구별할 수 있겠지? 이해됐어? 높이는 그러니까 요거는 좀 감정적이고 추상적인 높이. 뭐 일이 뭐 높이 평가됐다 이런 얘기할 때. 그지? 뭐 감정이 뭐 높이 올라갔다 이럴 때. 오케이? 가치 평가가 높게 됐다. 어, 이럴 때. 이럴 때는 높이 이런 걸 쓸 수도 있어. 조금 수준을 높여서 얘기하는 바람에 <laughs> 조금 음, 그 강의가 좀 끊어지는 맛이 있었네. 자, 그다음 most 가장 많은도 되고 가장 많이, 그치? many나 much의 뭐 최상급 형태이긴 하지. 그지? 그래서 그래서 어쨌든 형용사, 아, 부사 형태. 근데 mostly가 붙으면 주로, 대체로 이런 뜻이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enough 명사, 충분한, 요렇게 명사가 나올 때는, 그지? 명사일 때는 요거 순서가 중요하지가 않아. 음, 한번 볼까? 예문을 통해서 보는 게 낫다. 예문 보자. We have enough time to review the report. 우리는 그 리포트를, 그 보고서를 검토할 충분한 시간이 있다. 여기 time이 명사지. 이거 enough는 앞에 있어도 되고, 이거 we have time. 아, 이것도, 응? <laughs> 종이를 좀 다시 가져올게. 요것도 다시 한번 써줄게. We have time enough to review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해도 상관없단 말이야. 이해됐어? 이 명사를 여기가 수식해도 상관없어. 그런데 enough가 형용사 부사가 나왔을 때 이게 중요하다고. 이거. 요거 어순이 중요하다고. 형용사나 부사 나왔을 때는 이거 충분히, enough가 여기선 충분히란 어? 부사가 돼. 여기 enough는 형용사예요, 형용사. 앞이나 뒤나 다 돼. 그런데 응? 형용사 부사 나왔을 때는 요거 반드시 뒤에 위치해야 된다. 그래서 the team was good enough to win the prize. 자, 그래서 그 팀은 그 상을 타기에 충분히 좋지, 아, 충분히 좋았다. 이런 얘기지. 충분히 잘했다. 이런 얘기지. 됐어. 그런 얘기야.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빈도부사. 그지? 빈도가 뭐냐? 이런 얘기지. 별거 아니야. 얼마나 자주 이런 이야기지. 됐어. 그래서 always, 항상 이런 얘기고 어렵지 않아요, 요거는. Usually, 주로 보통, often, 자주 종종, sometimes, 가끔 때때로, 그지? 요 정도인데 여기에서 경계를 좀 나눌게. 여기서 경계, 여기서 끊자. 오케이? Hardly, rarely, seldom. 이거는 거의 뭐뭐 않다 있지? 요거는 독해할 때는 not으로 처리해도 큰 문제가 없어. 야, 이거 장난 아니게 꿀팁인데. 이거 독해할 때. 독해시. 그지? 독해할 때. Never. 이거는 전혀 뭐뭐 않다. <laughs> 빈도수가 없어. <laughs> 알았지? 이해됐지? 자, 예문 볼게. I usually spend my pocket money buying snacks. 나는 음, 주로 어, 내 용돈을, 그지? 나는 주로 내 용돈을 사용한대, 쓴대. 그지? 뭐 하는데? 어, 그 과자 사는데. 이해됐지? Spend 목적어 ing 형태도 봐두고. 자, 다음 빈도부사는 어, 위치가 중요한데 요거, 요거, 요런 식으로 하는데 일단 빈도부사는 요렇게 외워두면 좋아. 조비 뒤 일동앞. 요렇게 외우면 되겠다. 아니면 일앞 이래도 돼. 어떤 게 쉬운, 너네 쉬운 걸로 해. 이해됐지? 이건 뭐 그 다들 아는 거야 이제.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 그지? 조비 뒤 일동 앞. 근데 이게 나는 이게 입에 잘 붙던데, 그지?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 요. <laughs> 되게 쉽지. 오케이? 조비 뒤 일동 앞. 그지? 이게 리듬이 맞잖아. <laughs> 일앞으로 외우는 애들도 있어. 조비 뒤 일앞. 뭔가 이상해. <laughs> 아무튼 이렇게 외우는 방식이 있어요. 자, 그래서 한번 보자. Jack is seldom at home on weekends. 자, 이런 것도 예문도 항상 좀 봐두고. 자, 주말마다 집에 거의 없다. 이런 얘기지. 요거는 잠시 꿀팁 하나, 응? 얘기할게. On weekends 있지? 요거는 뭐로 바꿔도 된다? Every weekend 아, 여기 조금 뭉개졌는데 every weekend 단수형 요거로 바꿔도 된다. 거꾸로 얘기하면 어, every weekend는 on weekends, on 다음에 복수명사 이렇게 바꿔도 되고, 응? 주말마다, 주말에, 주말에 항상 이런 얘기야. 집에 거의 없다 이런 얘기고. 어, 이거는 seldom 공부하려고 그랬는데 어, on 음, 복수명사, <laughs> 그지? every 단수명사 요거 공부한 것 같다. 그지? 자, 그다음에 you should always. 자, 비동사 뒤에 위치했지. seldom은 you should always 조동사 should 뒤에 위치했지. 그래서 tell the truth. 항상 진실을 말해야 된다. 조동사 뒤, 그지? 그 다음에 does she often drink coffee? 어, 그녀는, 그지? 종종, 그지? 커피를 마시니? 자, 의문문에서 does가 조동사지? 의문문 만들려고 나온 조동사. 그러니까 조동사 뒤, 그지? 일반 동사 앞. 다 되지. 오케이? 이건 다 적용되는 거야. 그 다음에 한번 보자. Erica has never seen snow. 자, 그래서 여기 Erica는 요거 시제 has pp 형태지. 이걸 뭐라 그런다? 현재 완료라 그런다. 그런데 여기 여기 has가 조동사라고 하는 건 좀 그렇고 조동사 역할이라고 하는 게 좋아. 이거 have는 왜 나왔냐면 어, 현재 완료를 만들기 위해서 나온 동사야. 오케이? 그런데 사실 음, 시제 얘기도 잠시 해줄게. 에리카는 이거 만약에 헷갈려서 가지고 있다 이래도 돼. 왜, 왜 되는지 한번 얘기해 줄게. 에리카는 어, 어떤 본 상태, 이렇게 뭔가를 본 상태를 가지고 있어. 그러면 현재까지 어, 본 상태를 가지고 있으니까 현재까지 끝났지. 그래서 현재 완료를 나타낸 거야. 너네 어디서 이런 얘기 못 들어봤지? 오케이? 어, 나 잘난 척 좀 하지 않아? 어, 내가 굉장히 고, 고심해서 어? 원리를 이해하도록 너네 어, 설명해 주는 거니까 어, 잘 알아두고. 어, have 이거 소유동사라고 생각해도 크게 문제 없어. 왜? have 뒤에 pp 붙이면 이게 현재 완료다. 이걸 이해하면 끝이거든. 이해됐어? 오케이. 어쨌든 요거는 조동사 역할이다. 현재 완료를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얘네 사이에 껴넣는다고 보면 돼. 조동사 역할 뒤, 그치? 일반 동사 앞이니까. 이해됐어? 요거 잘 알아두고. 그리고 이거는 빈도부사가 이렇게 돼 있잖아. 너네 부사 위치 잘 모르겠잖아? 그러면 요 원칙을 조비디 일동앞 요 원칙을 좀 적용하면 굉장히 편해. 이해됐지? 그 다음에 여기 팁 보고 넘어가자. Hardly, rarely, seldom. 여기에는 부정 의미가 있으니까 not이나 never랑 같이 안 쓴다고. 어, 당연히 그렇겠지. 그래서 I hardly not wake up late. 이렇게 안 쓴다고. 어떻게 써 그럼? I hardly wake up late. 나는 거의 늦게 일어나지, 늦게 깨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야. 이해됐지? 나는 거의 늦게 깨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라고.
어렵지 않지? 빈도부사. 음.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so neither too either에 대해서 보, 어? 공부할 거야. 자, 그러면 그 시간까지 어, 그 우리 공부 복습 잘하고 되게 중요한 거였어. 알았지? 그러면 어, 구독, 좋아요는 좋아요. 그럼 그때까지 bye bye bye.